안녕하세요. 자, 오늘 형법은요, 21년 순경시험에 나왔던 미수와 예비 보겠습니다. 불능미수와 장애미수는 모두 형을 감경 또는 면제할 수 있다. 불능미수는 임의적 감면이죠. 임의적 감면. 장애미수는 임의적 감경. 이렇게 되죠. 그래서 불능미수는 우리 전에 제가 몇 번 했던 것 같은데 불가자 사오면 한 거예요. 감면까지 면제해 줄 수 있는 것까지. 불능미수, 과잉방위, 그다음에 자수, 사후적경합범 이런 거 주의해 주세요. 그래서 장애미수는 감경만 됩니다. 면제 안 됩니다. 틀렸고요. 그다음에 범행이 발각될 것이 두려워서 범행을 중지한 경우, 우리 중지미수인지를 판단할 때는 자의성을 가지고 판단해야 되는데 무서워서 하는 건 다 장애미수입니다. 겁이 나서 무서워서 이런 건 다 장애미수로 들어가요. 그래서 중지미수로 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소송비용을 편취할 의사로 소송비용의 지급을 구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 소송비용은 소송비용 청구 소송이 따로 있어요. 손해보상 청구소를 제기하면 안 됩니다. 자, 요거는 아예 위험성도 없다고 그래요. 자, 불능미수냐 불능범이냐를 판단할 때 불능미수와 불능범을 판단할 때 위험성을 가지고 판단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아예 위험성조차 없다고 봐서 불능미수가 아니라 불능범으로 보죠. 이거는 마치 뭐하고 똑같으냐면 지금 번지수를 잘못 찾아간 겁니다. 예를 들어서 경찰서에 가서 수사를 해달라고 해야 되는데 구청에 가서 수사를 해달라고 한 거 똑같은 거예요. 구청 가서 수사를 해달라고 해봐야 전혀 위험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송비용을 청구를 해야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면 이걸 통해서 소송비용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저건 아예 불가능한 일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위험성도 없다. 그래서 우리 대법원이 이거 불능범으로 봤다는 거 알아두시고, 예비행위를 자의로 중지한 경우 중지미수 규정을 적용할 수 있느냐. 중지미수는 미수고요. 실행의 착수가 있어야 인정이 되는 거죠. 예비는 실행에 착수하기 전이죠. 그래서 우리 대법원은 예비에서는 중지미수라는 개념을 인정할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감경 또는 면제가 안 된다. 예비에서는 중지미수를 인정할 수 없다. 자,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요. 불능미수는 임의적 감면이지만 장애미수는 감경만 됩니다. 면제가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다음에 소송비용을 편취할 의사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 제기한 거, 이건 아예 위험성조차도 없다. 그래서 불능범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예비 단계에서는 중지미수라는 규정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래서 감경 또는 면제를 못한다는 거. 그래서 맞는 거는 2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